아, 근데 선풍기가 무슨 세포도 아니고 산소를 태워서 이산화탄소를 만들 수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선풍기의 미신은 전 세계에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그러면 선풍기를 켜고 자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아닌 거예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런 미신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아마 이걸 거예요. 어떤 사람이 돌연사를 했어요. 돌연사 해보니까 무슨 사람의 침이 한 증거도 없는데 그 방에 선풍기가 켜있네.
네.
아, 선풍기 때문에 돌아가셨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서양 사람들은 다 선풍기 켜고 잡니다. 근데 안 죽어요. 괜찮습니다.
아, 의심하지 않았네요, 제가.
예. 예, 의심해야 됩니다. 선풍기가 어떻게 산소를 없애겠어요? 마음대로 켜놓고 사십시오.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사실 그리고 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차 저는 이제 운전을 하기 때문에 남자들은 흔히 그럴 때 있어요.
예.
그 졸리잖아요. 가끔
예.
네.
졸리면 잘 때 있는데 그 차의 문을 다 닫고 자면 죽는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열어놓고 자라. 이런 말.
그렇죠. 네.
차에 엔진을 켜놓은 상태면 되게 위험할 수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엔진이 꺼놓은 상태면은 여름 같은 때는 온도 너무 뜨거워지고 특히 술 먹어서 정신 없으면 죽을 수 있죠.
네네. 네.
그래서 문 열어야 되는 거고요. 겨울에 문 열어놓고 나면 추워서 죽죠.